안녕하세요, 지메입니다. 서강대 정문 근처에 위치한 근생 건물입니다. 때마침 삼 일 전에 제가 여기 앞을 지나가서 좀 더 느낌을 얘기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지도를 보시면 경의중앙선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경의중앙선이 지하로 내려가면서 그 자리에 경의선 숲길 공원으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산책로로 이용을 하고 있고 공원길을 따라서 특색 있는 상가들이 들어서 있죠. 오후 시간에 경의선 숲길을 걸어가는데 사람들이 제법 많았습니다. 특정 음식점들은 사람들이 붐비고 있었고 오후 네 시, 다섯 시쯤이어서 아직 오픈 중인 상가들도 봤습니다. 자, 지도를 보시면 현재 물건지는 경의선 숲길의 시작점입니다. 서강대역과 연결되는 곳이, 곳에다가 바로 앞에 신호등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지나다닐까요? 음, 평일 저녁쯤이나 주말에 맛집 투어를 한번 어, 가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토요일인데도 서강대 안에서 사물놀이 소리가 들렸습니다. 평일에는 학생들이 훨씬 더 많겠죠? 물건을 좀 더 자세히 보시면 서강대 정문과 약 칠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무척 가깝지만 경의선 숲길에서는 잘 보이는 위치인데 서강대에서는 보이지 않는 위치입니다. 지하철 타러 갈 때도 바로 이 신호등을 갖춰서 다닐 테니 잘 안 보일 수 있는 위치입니다. 이렇게 살짝 안쪽에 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러므로 어떤 느낌인지는 당연히 답사를 가셔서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자, 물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상태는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 그런데 일반 건축물 대장상 이천십칠 년 사월 십이일 날 용도 변경을 했습니다. 주택에서 제이 종 근생으로 바꾸었죠. 현재는 일 층은 음식점이고 이 층은 미용 관련, 피부 미용 관련 업종입니다. 현황 조사상 일 층은 폐문 부재였고, 어, 폐문 부재였다고 하니 꼭 현장 답사를 통해서 현재 어느 정도 장사를 하고 있는지, 사람들은 어떤지, 어, 확인을 꼭 해 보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권리사항을 보면 아직 매각 물건 명세서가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정보가 부족하죠. 매물서가 나오면 반드시 다시 이 정보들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현재 보이는 정보로, 음, 모든 세입자가 말소 기준 권리보다 전부 늦습니다. 그러므로 대항력이 없습니다. 낙찰 후에 재계약 또는 명도를 진행하시면 되는 그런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 특이점이 채권 합계입니다. 어, 채권의 합계 금액이 사억 팔천만 원인데요. 이 압류가 금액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이 사억 팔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음, 감정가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낮은 금액입니다. 충분히 대출로 감당이 될 것 같은데 왜 경매를 그 진행하기 놔두었을까요?
굉장히 좋은 상황이라면 권리금이라도 받고 넘길 수 있을 텐데 이렇게 그대로 경매를 진행하는 걸 보니 현장 답사를 통해서 꼼꼼히 잘 체크를 해야 할 듯 보입니다. 아무래도 위치가 좋을 것 같으면서도 안 좋은 위치일 수도 있을 테니까요. 현장 답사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근처에 맛집 많이 있으니까요. 한번 들려보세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